오늘 방송 1시까지 한다고요?
어. 왜? 나 오늘 낮에 좀 많이 받았어.
와.
5천!
와,
아,
키티는 귀엽겠다. 지금 15,000인데.
15,000인데 어떻게 키트는.
아니.
네, 홀클. 이제 들어올걸요, 홀클? 이번에는.
계속 옆에만 가서 이길 것 같다.
완배, 뚜껑. 근데 얘네는 무슨,
어디 갈까?
야, 뚜껑. 야, 적배 뚜껑 하나 안 한대자, 진짜. 저기 포즈야, 맨날.
그거 난간에서 깔 수 있어.
그래?
어. B랑 뚜껑에서도 가.
형이 한번 까봐.
오케이, 너가 먼저 깔아.
내가 무슨 람보르기니야.
내가 까줄게. 형, 내가 까줄게.
NG 갔어, NG.
가봐,
내가
죽었다.
뭐야? 안 터져?
우리 거 뚜껑 까봐.
엄마 들어. 야, 홀셋.
까봐.
뭐야.
삐꾸 까봐, 그냥 까봐.
와, 우리 니쭈님! 저 핵 아니에요. 아, 경찰 왜 부르시지?
키티 왜 죽냐?
아, 감사합니다.
아니.
이럴 때는 오지구요라고 해야죠, 니쭈님.
아니, 그게 아니라. 머리들, 머리.
머리 72?
이럴 땐 오지구요지.
머리에서 쓰리깡째.
이거 론떡이가 알려준 스킬로 따도 돼?
어떻게 한 건데? 아,
뚜껑 배시야.
한 대. P44.
머리 찔 수도 있지만 안 찔 것
오지구요나 지리구요지.
형 머리 갈 때 말해.
머리, 설대.
컨디 갔어.
컨디.
환불점.
컨디에서,
P40.
권총으로 한번 이겨줘. 좀 이쁘다.
아직 한 번 남았다.
잠깐만. 아, 권총에 자신 없는데.
아, 한 발. 아, 이거 한 발로 잡는데, 성민이는.
하나 될까?
아니야!
아니야, 자신있게. 제리야, 너 권총 잘해.
시원아.
3mm 있는 거 아니야?
쫄면 진다!
점프로 가, 그냥. 사나이답게.
3mm였잖아.
3mm야.
제리야, 자신있게 하자.
오케이, 알겠어.
이걸 이렇게?
이걸 이렇게 이긴다고?
와.
와.
쫄리냐, 너?
못 싸울 것 같아.
이 형 거의 위기 탈출 넘버원인데? <laughs> 존나 안전하게 하네.
제리 권총을 하도 봐가지고.
대박스도 이쁜데, 아까는 단점을 봤지. 저쪽 상대팀 캐릭터가 안 보여.
어제 그 권총으로 쇼딘 미키
캐릭터가 안 보여.
기압 뭐야?
뒤치기 두 번 하고 놓치지 않았냐, 제리야?
맞아. 쪼딘인가?
아니야.
쇼딘이야, 어제.
삐롱클, 난간.
뭐야?
삐롱전에 우리 얘네랑?
삐끗 CG의 난간.
난간.
뚜깡. 달방.
달방.
달방. 얘 2층 올 것 같은데?
2층 봐봐, 내가 B랑 나가.
특히 어딘데?
나 난가냐? 달방, 사운드, 흑 사운드 세트.
2층 질렀다. 2층 백창까지 갔다. 백창까지 갔다.
야, 그래.
백트 간다. 백차 한대. 댓글 상거리, 상거리, 상거리.
인문 상거리. 방 숨었다, 얘.
왜 이렇게 귀엽지, 뭔가.
야, 홀 3헤드 같다.
나이스. 헤드 다 날라갔다.
<laughs>
My body every day.
뭔 노래야? <laughs> 노래 제목 좀 말해줘라.
이거 잡고.
저거 그거 아니야? 볼빨간 사춘기?
역시 신봉령 역시 귀가 좋아.
<laughs> 저 노래.
와, 저걸 알아들어?
와, 저걸 어떻게 알아듣지?
삐끗스나, 삐끗스나.
와, 저거 어떻게 알아듣지?
라플인가? 라플인가 순한가 몰라. 장관 순아.
근데 저 노래가 그거라는 거에 더 충격이다.
파워도 필.
와.
<laughs>
근데 캐릭터가.
정면클, 정면클.
다 필. 아, 모네드야.
와.
아, 멍멍이님 안녕하세요.
정면 없어?
에이, 올 것 같은데. 나 3mm 숨어 있어야지.
3mm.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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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아, 미안. 나
내가 삐약게, 나 삐약게, 내가
아까 오셨지 않았었나?
악당, 악당, 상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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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거리.
다시 오셨네.
상거리.
백창, 백창, 백창!
오케이.
계속 사운드, 얘.
상거리. 방 들어갔다.
상거리 백창 난간나카.
장난카. 상거리.
아, 저거 리선즈 물령 필이야.
다운.
와리 와리.
아, P70, P70.
와리에 와리 내려가고 홀 없는데?
홀클이야?
A걸?
응, 홀 없어.
A야. 무조건 그냥 롱 긁어버려.
홀 없어.
롱 긁어버려, A야. 무조건 A야.
P70에 P1이야.
이렇게 보면 돼.
<laughs> 야, 뭐 운동 중인데?
뭐야. <laughs> 존나 웃기네. 무빙 뭔데, 저거. <laughs> 아, 저 일부러 고태 만들려고 끝에서
난간났어.
형 조깅하세요?
총 들고. <laughs>
거의 조깅 무빙이었는데?
그래요?
아니 근데 진짜 B를 한 번을 안 따준대. <laughs> 저 핑계는 아직 살아있어.
<laughs>
너가, 너.
정원이야.
기억자인, 기억자인. 조시야, 기억자인, 기억자인 하나 더. 홀로, 홀로 갔다, 홀로 갔다.
달방.
내가, 내가.
비켜봐. 공.
오이!
엄마야.
달방.
필요 없다.
달방, 달방, 달방 위, 달방 위, 달방 위.
아, 씨발! 아, 달방!
달방 아래, 달방 아래.
와, 권총 봐.
와, 권총 사기친다. 와, 쓰고 싶어, 그런 거?
있는 거 써야지.
근데 나는 저걸 더 못 맞춰.
이것도 근데 잘 갖다 대야 돼.
나 그거 권총 한 번만, 나 그거 권총 한 번만 줘봐.
어. 맞아, 저것도 근데 진짜 잘 갖다 대야 돼.
이거 잘 갖다 대야 돼, 진짜로.
아니, 그거 권총 세 발하고 2층 세피들 하면 못 들 수가 있어?
박스 하자.
해봐, 해봐. 이거 근데 은근히 힘들어.
아, 이거 2층 세피들 한 번만 가주면 안 돼?
가자?
나 이걸로 못 들 수가 있나?
은근히 에임 잘 갖다 대야 돼, 진짜.
아, 이거 진짜 사기라니까, 제발.
세발 한번 못 맞추지?
진짜 사기긴 해.
텀 생겨서 다 진짜.
2층 세피들 한 번만 가자, 2층 세피들 한 번만 가자.
저거 막 탄티어서 헤드도 맞던데.
그것도 탄티어, 그것도 탄티어.
진짜 2층 세피들 한 번만 가자.
탄티어서 헤드도 맞던데. 두시형 또 없어졌다.
튕겼어. 그냥 2층 세피들 가자.
구리구나, 이게. 좋은 건 아니네.
<laughs> 내가 써줄게.
좋은 건 아니야?
내가. <laughs>
그렇구나. 이게 봐라. 이게 바로 앞에 사기. 개급 같나? 백창 간것 같아.
백창 앞에.
박스.
백창 앞에.
백창에다 1기, 1기, 1기.
1기 60.
대표자리 앵글.
2기, 1기, 1기.
앵글. 아, 총 더럽게 안 맞는다. 40이고, 둘 다 완핀 것 같은데?
반발.
아, 저걸 못 잡네.
야, 쟤네 권총으로 진짜 2kill 해보자,
아니, 세 발짜리로
내가 잡을게.
해봐. 진짜 이거 세이브 하잖아?
바꿨어, 지금.
해달라는 거 다 해줄게.
권총, 권총.
아, 비일인데.
<laughs>
한 번만 더 주라.
아,
아니요, 키캡 안 써요.
나, 줘봐, 줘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키캡 쓰다가
형, A, 띠 하자. 내가 A 먼저 떠줄게.
지금 안 써요.
A 띠 하자. A 떠줄게.
아, 진짜 안 맞는다.
패스하고 아니면 그냥 쇼, 그냥 권총으로 딴다?
오늘 이런 날에 그냥 푹 쉬어야지.
권총으로 쇼 딴다? 간다?
가자.
녹방이.
반샷, 나 반샷, 나 반샷, 나 반샷.
쓰리깡 간다.
이게 필 앵글.
뭐야, 얘네 머리를 버려버렸어.
이게 필 앵글.
손목 됐다.
나이스.
머리폭. 정통폭 갈 거야?
봤어. 하나 더 까면 죽겠다, 야.
키캡이 키보드 이렇게 씌워놓는 그 있어요. 필, 필, 필.
가자. 오.
아니야, 나 이거만 썼어, 그냥.
저거 근데 진짜 사기긴 사기야, 진짜.
나 이거 있는데, 근데, 어?